일단은 제가 이 조국 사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문재인과 조국이 언제부터 알았냐? 20년 정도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언제냐? 그럼 그때, 바로 이때라고 추측이 되고 있죠. 웅동학원에 35억 떼였다. 지금 조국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핵심적인 비리라고 나왔던 부분 중에 하나가 웅동학원에 대한 부분인데, 이때 파산 관재인이 문재인이었다. 문재인 당시 변호사, 지금 현 우리나라 대통령이죠. 이 사람이 이 문재인과 조국이 이때 처음 알게 된 게 아닌가 한다는 거예요. 이게 1998년, 거의 20년이 넘게 지났어요. 그럼 20년 동안 굉장히 가깝게 지낸 사이일 가능성이 있다. 적어도 20년 정도는 알고 지낸, 지인으로는 알고 지낸 사이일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둘이 가까울 수밖에 없는 게 민정수석을 줬어요. 민정수석 자리를 조국한테. 다들 아시겠지만 민정수석이라고 하면은 대통령의 최측근이 가는 자리입니다. 그 최측근이 가는 자리를 조국한테 줬어. 그러면은 정말 문재인에게 있어서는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는 거겠죠. 정말 내가 정말 믿는 사람이야. 내가 100% 이 사람은 확신을 하는 사람이야 라는 사람을 당연히 민정수석에 앉히는데, 그게 조국이었으므로 문재인과 조국은 가깝다고 보는 게 맞다는 거예요. 문재인과 조국이 이 가까운 이 둘이 큰 그림을 그렸다고 저는 봅니다. 둘이 입도 다 맞췄을 거예요. 이전에, 사전에 이미 이렇게 말했겠죠. 조국과 문재인이 만나서 문재인이, 야, 내가 볼 때는 네가 다음 내 뒤를 이어서 네가 대통령을 한번 해야 되겠다. 그 테크트리는 너는 뭐 국회의원하고 이렇게 고생하지 말고 정치적으로 국회의원 한번 하고 뭐하고 고생하고 테크트리 밟다 보면은 너 나이도 있고 정말 어렵게 될 수 있으니까 이 고생을 하지 말고 그대로 대선으로 다음 대선에 직행을 해라. 그래서 민정수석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법무부 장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총리를 한번 해라. 그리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대선에 출마하면은 너도 생긴 거 괜찮고 여자들이 좋아할 만하고, 그리고 특히 잘 모르는 정치에 대한 이런 분별력이 거의 없는 이런 뭐 그런 류의 젊은 여성들 이런데 굉장히 먹힐 마스크이기 때문에 네가 한번 내 뒤를 이어서 한번 해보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것이고, 조국도 오케이를 했겠죠. 그러면서 이 둘은 이런 확신을 가졌을 겁니다. 자, 어차피 우리가 언론을 다 장악했어. 지금 다 어용 언론밖에 없어. 이런 상태에서는 네가 뭔가 흠이 있다고 하더라도 괜찮아. 우리가 언론을 입막음하고 잘 다독이면은 너에 대한 이슈는 곧 잠잠해질 거야. 그런데 조국이 본인이 그 얘기를 했어요. 조국이 몇 년 전에 나는 절대로 청문회를 통과 못한다. 나는 청문회를 통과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본인이 본인 입으로 얘기를 했었죠. 조국이.
이거를 잘 알고 있다 보니까 분명히 조국이 찔리는 게 있어서 문재인한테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아마도 청문회 때 좀 어렵지 않겠냐. 내가 사회주의 한 것도 있고 사노맹도 있고 뭐 자식 얘기까지는 안 했겠죠. 근데 나름대로 캥기는 게 있었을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뭔가 얘기를 했을 거예요, 문재인한테. 근데 문재인은 이랬겠죠. 괜찮아. 괜찮아. 나 문재인이야. 나 힘이 있어. 나 대통령이야. 내가 밀어주면 넌 된다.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이것을 믿었고 조국 입장에서는 그런데 뭔가 불안하니까 문재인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세 가지를 믿고 있다. 첫 번째, 언론. 언론을 우리가 장악했기 때문에 괜찮다. 두 번째, 사법부를 우리가 장악했다. 내가 임명한 사람들이 죄다 사법부의 수장으로 앉아 있어. 그 중에 윤석열도 있는 거예요. 헌법재판소 다 장악했어. 헌법재판관들 다 우리 편이야. 그러므로 안전해. 판사들 지금 봐봐. 판결 나는 거 봐봐. 다 우리 정권에 유리한 판결만 나가고 있잖아. 대부분이. 판사들 장악했어. 검사, 검찰 조직? 얼마 전에 내가 윤석열 안 쳤잖아. 박근혜 측근을 다 쳐낸 그 적폐청산의 최전방에 있었던 윤석열을 내가 안 쳤기 때문에 괜찮아. 거기다가 지금 야당이 너무 약해. 지금 최근에 보면은 야당이 우리한테 단 한 건도 뭘 얻어가지 못하고 있어. 아주 유약하고 무능한 야당이 있으므로 괜찮아. 즉 언론을 장악했다. 사법부를 장악했다. 야당이 뭐 무능하다. 본인들이 볼 때 야당 별거 아니야. 자유한국당 그냥 무시해도 돼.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그림이 그려질 수 있었다. 분명히 조국은 본인이 얘기를 했어요. 본인이 본인 입으로 나는 청문회를 통과하기 어렵다. 본인이 얘기했기 때문에 분명히 이 둘이 상의를 할 때 이 얘기가 나왔을 텐데 문재인은 이런 여러 가지를 얘기를 하면서 충분히 우리가 임명 강행을 한다고 하면은 정면 돌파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문재인이 하나 놓친 게 있어요. 하나 실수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윤석열입니다. 윤석열. 내 편인 줄 알았던 이 윤석열이 이런 일을 저지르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봐요. 거기다가 생각보다 의외로 내가 장악했다고 생각했던 이 언론이 조국을 집중 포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때부터 이미 약간 뭔가 불안한 마음이 들었고 문재인은 당황을 했을 겁니다. 뭐야? 내가 장악했다고 믿었던 언론이 조국을 미친 듯이 까네? 온 언론이 그래도 믿고 있던 이 좌파 언론, 극좌파에 있던 언론들까지도 조국을 비판하네? 여기까지는 그래도 내가 한번 밀어붙이면 된다. 조국은 사람들이 미워해도 조국은 미워하지만 문재인은 지지하는 우리 국민들이 있으므로 뭐 여론 조작이니 뭐니 하지만 어쨌든 문재인은 자신의 지지율이 높다고 믿고 있을 테니까 그냥 밀어붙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버디님 슈퍼챗 후원 감사합니다.
언론의 집중포화에 한번 당황했지만 이건 우리가 이길 수 있어. 당황하지 않고 우리가 계속해서 밀어붙이자 했어요. 이때까지는 그래도 조금은 흔들렸지만 감행할 수 있다고 봤을 거예요. 그런데 이때 정말 정말 예상치 못했던 엄청난 리스크가 갑자기 딱 튀어나옵니다. 그게 바로 윤석열이다. 거기다가 생각보다 자유한국당이 반항을 해. 정말 무능하고 그냥 자유한국당 무시해도 돼 라고 생각했던 이 자유한국당이 그래도 저항을 열심히 해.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뭔가 좀 불안하기 시작할 거예요. 아무리 문재인이 바보고 아무리 생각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쯤 왔으면 이제는 좀 이거 좀 상황이 만만치 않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어붙이겠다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최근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무리한 상황에 처해 있다 보니까 언론도 다 집중포화를 하고 야당의 저항도 생각보다 만만치 않고 윤석열까지 나오니까 이제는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게 됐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이낙연도 동원하고 뭐 박원순, 이재명, 뭐 공지영, 이외수 다 나와서 문재인 정권을 지킬 수밖에 없게 됐다. 조국이 전국민적인 쓰레기가 되어 있지만 이 조국이 집중포를 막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방패막이로 나서게 되면은 자신의 지지율이나 자신의 이미지도 망가질 게 뻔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나설 수밖에 없다. 그만큼 위기에 봉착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과 엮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총출동해서 문재인한테 잘 보여야 되는 사람들이 총출동해서 이 조국을 쉴드를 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미 문재인과 조국의 계획은 틀어진 거예요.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튀어나오는 바람에, 갑툭튀를 하는 바람에. 그런데 여기서 왜 윤석열을 착각을 했냐? 제가 좀 듣는 정보에 따르면 윤석열은 좌파 우파 이런 이념보다는 자기 고집이 굉장히 강한, 강해도 너무 강한, 자기 고집이 너무너무 강한 약간 무대포적인 측면도 있는 검사라고 해요. 거기다가 검찰 조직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명박 때, 이명박 BBK 사건 때는 이명박을 오히려 옹호했다. 그리고 본인이 본인 입으로 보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 거 볼 때 윤석열이 뭐 거짓말을 안 하는 성격이라고 본다고 하면은 약간 진보보다는 보수에 가까울 수 있다. 그리고 이명박을 옹호한 걸로 볼 때도 좌파는 아닌 것 같다. 좌파들의 특징이 뭐냐면 진영 논리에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본인이 판단할 때 야, 그래도 이명박이 죄가 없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도 윤석열이 좌파라고 했다면은 이명박을 옹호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윤석열은 좌파가 아니라고 거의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처하다 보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원래는 임명 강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고심을 하고 있다고 해요.
고민 커진 문재인 대통령, 조국 결단을 미룰 듯. 적어도 오늘은 고민을 하고 있다. 그냥 일사천리로 밀어붙이려고 했을 텐데 지금 뭔가 삐그덕했죠. 그게 뭐냐? 바로 조국의 아내가 기소를 당했습니다. 윤석열에게. 이 일이 터지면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국 부인 기소 등의 경우의 수를 고민을 해서 지금 걱정을 하고 있다. 거기다가 오늘 각계 다양한 의견을 청취를 하고 있다. 근데 제가 오늘 오전에 들은 정보에 따르면, 제가 오늘 오전까지 들은 정보에 따르면 뭐 민주당에서도 흘러나오는 얘기가 조국 임명을 강행을 할 것이다. 지금 상태에서 조국을 내리게 된다면 그냥 가만히 앉아서 우리가 죽는 꼴이 되므로 이래 죽나 저래 죽나 우리는 끝까지 간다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정말 장난이 아니야. 거기다 기소까지 당했어. 기소를 한 이후에는요, 무혐의가 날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 특수부가 나서서 무혐의가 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역사상. 그러다 보니까 조국이 법무부 장관이 됐는데 조국의 와이프가 무혐의가 아니라 유죄가 떨어졌다. 이거는 정말 초유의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문재인 입장에서는 욕을 먹더라도 일단 조국을 임명시켜놔. 그러면은 우리 국민들은 개 돼지임으로, 문재인이 볼 때 우리 국민들은 개 돼지임으로 임명을 강행을 하고 시간을 좀 더 끌다 보면은 잊혀지겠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얘기가 달라진 겁니다. 왜? 조국의 아내가 기소가 됐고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좀 덮어질만 하면은 조국 와이프 얘기가 나오고, 덮어질만 하면은 조국이 뭐 유죄가 났다거나 뭔가 이 조국 와이프에 대한 기사가 계속해서 떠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때마다 조국도 같이 쌈 싸먹혀서 욕을 먹을 수밖에 없다. 잊혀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심이 많이 됐고, 이제는 오늘 점심을 기점으로 해서, 오늘 점심시간을 기점으로 해서 민주당 안에서도 반대적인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다. 그런데 오늘 점심 이후에 오후에 뭐 찌라실 수도 있는데 조국 말고 다른 사람을 알아보고 있다라는 얘기도 들리고 있다고 해요. 그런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이미 청와대 뭐 주변에서, 여의도 주변에서는 이미 조국은 이미 날리고 조국은 어쩔 수 없다. 지금 이 상태에서 조국을 임명 강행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문재인 정권이 끝난다. 이건 레임덕이 아니라 뭐 자유한국당에서도 지금 민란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걸로 봐서는 지금 상태에서는 이래도 끝나고 저래도 끝나지만 그래도 조국을 임명을 철회를 하고 다른 사람을 내세우면 그래도 아주 실낱 같은 1%라도 정권이 살 수 있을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생길 수 있다. 근데 조국을 임명을 강행을 하게 되면 100% 망한다. 100%. 이건 빠져나올 방법이 없어. 그러나 조국을 어쨌든 철회를 하고, 조국을 철회를 하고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를 한번 해라. 대통령이 나서서 정말 뭐 뻔뻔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얘네들 좌파들의 주 특기니까 문재인이 대국민 담화를 나서서 온갖 말도 안 되는 막 궤변을 늘어놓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대깨문들과 일부 중도라고 믿었던 사람들, 원래 좌파를 좀 믿었던 중도라는 사람들이 조금은 돌아서서 그래도 정권이 폭망을 하는 것은 막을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얘기가 민주당 안에서 나오다 보니까 이것을 지금 고심을 하고 있다. 그냥 100% 망하는 길로 갈 거냐, 아니면은 조국을 지명 철회를 해서, 아니면 조국을 사퇴하는 모양을 만들어서 아주 작지만 저는 조국을 임명해도 망하고 임명하지 않아도 망한다고 보고 있지만, 그래도 얘네들이 100% 망하는 길을 갈 거냐, 아니면 1, 2%라도 아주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길을 찾느냐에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최악의 최악의 상황이다 보니까 문재인도 정신을 차렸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내일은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시기의 시점에서는 조국을 철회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 이런 얘기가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도 어쨌든 본인이 본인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뭐 좌파들이나 대깨문들은 이 정도로 돌아서지 않습니다. 나라가 망해도 문재인이 잘했다고 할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는 아마 20%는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조국의 임명을 강행하지 않을 가능성이 조금은 열렸다. 가능성이 좀 있다. 지금 시기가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그러면 일단은 뭐 이거는 민주당이나 청와대나 이런 사람들이 할 몫이고, 그럼 우파 진영에서는, 자유한국당에서는, 특히 자유한국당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윤석열을 적극적으로 옹호하는 것도 사실 좀 위험해요. 정치적으로 볼 때. 윤석열과 자유한국당이 한편으로 보이게 되면은 이거야말로 최악의 시나리오이고, 윤석열이 정치 검사로 보이게 되는 것도 사실은 우파 진영에 굉장히 좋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선의 방법은 윤석열과 너무 가까워 보여도 안 되고 말하자면 너무 가까워 보이면 안 되고 윤석열을 정치검사로 모는 것도 바보짓이다. 그럼 자유한국당은 적당한 선을 지켜야 돼요. 적당한 선을 지키면서 정치적인 공세를 좀 실드를 쳐주는 정도까지만 국민들이 볼 때 조국, 윤석열과 자유한국당이 약간 한편 먹은 것처럼 보여서는 안 된다. 그래서 너무 친한 척은 하지 말고 적당한 선을 유지하면서 너무 과하게 청와대나 민주당에서 공격을 할 때 야, 이거는 말이 안 되지 라고 실드를 쳐줘야 되는데 이때 어떻게 실드를 치느냐. 민주당과 청와대나 대깨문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야, 우리는 윤석열 반대했었어. 우리는 윤석열이 뭐 까미 안 되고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우리는 반대했었는데 니네가 훌륭한 인재라며. 니네가 정정당당하고 니네가 법치를, 헌법의 가치를 존중하는 검사라며. 그래서 우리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니네가 임명했잖아. 니네가 훌륭한 사람이라고 하고 니네가 훌륭한 인재라고 해서 임명을 해놓고 이제 와서 니네한테 칼을 들이대니까 이제 와서 이 사람이 잘못됐다. 정치검사 이렇게 몰면 그걸 본 국민들이 뭐라고 생각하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적당한 선을 지키면서 좀 과한 공격이 들어왔을 때 약간 실드를 쳐주는 이 정도의 역할만 자유한국당이 하는 것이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우파 안에서도 윤석열이 좌파가 아니냐, 지금 이것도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니냐, 그리고 지금 조국의 아내를 기소를 한 것도 이것조차도 조국은 날리고 문재인은 살려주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제가 들리는 뭐 정보에 의하면 윤석열은 정치검사가 아니다, 이런 얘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다른 방송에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성창호 판사 기억하세요, 여러분? 김경수를 구속했던 성창호라는 판사가 있어요. 물론 이 성창호 판사가 박근혜 정부에 있는 사람들도 많이 구속을 시켰어요. 그러나 이 사람이 좌파라고 하면은 김경수를 구속을 시켰겠습니까? 이 성창호라는 판사가 어떻게 알고 보니까 저랑 좀 아는 사람의 건너 건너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성창호 판사에 대한 얘기를 좀 들을 수 있었는데, 성창호 판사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정치에 별 관심 없는 사람이다. 그냥 자신은 법대로 판단을 해서 판결을 내리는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박근혜 정부 때 박근혜 정부 사람들을 구속을 시켰냐? 윤석열이나 성창호나 이런 사람들도 법조인이기 이전에, 검사이기 이전에, 판사이기 이전에 이 사람들도 사람이다. 국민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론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여론의 선동을 당할 수도 있다. 판사도 거짓 선동에 당할 수도 있고 검사도 거짓 선동에 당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당시 성창호 판사가 우리 국민 여론이나 국민의 그 민주당과 뭐 민주노총 이런 사람들이 작정하고 달려든 박근혜 대통령 국정농단 거짓선동 프레임에 속았다. 그래서 예단을 내리고 판결을 내렸기 때문에 그런 판결이 나온 것이다 라는 거예요. 좌우의 개념이 아니라 내가 좌파라서 내가 우파라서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이 사람들도 분리시켜 놓으면 일종의 한 명의 개인이고 한 명의 국민이잖아요. 이런 한 명의 국민, 한 명의 개인으로 볼 때 여론의 눈치를 보는 것도 아니고 여론을 보고 속을 수도 있다. 그 분위기에 휩쓸려 갈 수도 있다. 한 개인으로서. 그래서 그런 판단이 나온 것이고, 지금 성창호 같은 경우도 본인이 볼 때 김경수도 잘못했어. 그러니까 구속을 시켰다는 거예요. 좌우가 아니라. 이것과 똑같은 것이다. 윤석열도 좌우 이런 개념이 아니고 지금 이 여론 분위기에서 수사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었던 것도 있지만 이 사람은 좌파 우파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자기가 볼 때 이건 수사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사를 한 것이다. 그리고 여러 상황상 아니 위조를 한 게, 공문서 위조를 한 게 딱 밝혀졌잖아요. 이건 누가 봐도 수사를 하지 않아도 그냥 딱 봐도 이거는 위조야. 이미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기소를 한 것이다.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머리를 많이 굴려갖고 얘가 왜 그랬을까? 윤석열이 왜 그랬을까? 문재인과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일단은 상식적인 판단을 할 때 법을 잘 모르는 일반적인 국민들이 봐도 이미 증거가 나온 거랑 똑같아. 지금 상황이. 조국 와이프가, 조국 아내가 위조를 했잖아요. 이게 그냥 일반 국민들이, 법을 모르는 국민들이 봐도 너무 뻔히 나왔어. 그냥 그야말로 현장범이야 그냥. 그러니까 기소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냥 기소를 한 거다 자연스럽게. 그렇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또 우리가 윤석열이 이제는 정신 차렸다. 이제는 우파에 붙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유한국당도 지금 안심할 처지가 아니다. 왜? 윤석열이 조국을 날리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국민들이 볼 때 윤석열의 이 칼날은, 윤석열 검찰총장의 칼날은 정의의 칼날이 되고 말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냐? 국민의 이 여론을 등에 업은 이 윤석열이 어마어마한 힘을 갖고, 이 여론의 힘과 검찰의 힘을 갖고 국회의원들, 여러 가지 패스트트랙 문제나 이런 거에 엮여있는 국회의원들을 날릴 수가 있을 수도 있다. 날려버릴 수도 있다. 지금 검찰에 의해서 목숨줄이, 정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7, 80명 있다고 해요. 좌우를 통틀어서. 자유한국당에도 있고 민주당에도 있어요. 민주당에도 한 30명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7, 80명의 정치의 생명이 윤석열의 손아귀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것과 똑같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의 이 말 한마디에, 윤석열의 수사에 자유한국당과 민주당 국회의원들 수십 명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함으로 이것에 대한 대비를 지금은 이제 자유한국당에서 당 지도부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조국을 내친 다음에 만약에 이 칼날이 자유한국당을 향하게 됐을 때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들 수십 명을 날려버린다고 했을 때 이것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자유한국당에서 이제부터 대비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